현장에서 승리하시고 예배 승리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오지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찬양을 하려고 하는데 어, 혹시 그 얘기 들어봤니? <laughs> 이 찬양 들어보신 적 있, 있으신가요? <laughs> 네, 같이 그 얘기 들어봤니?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laughs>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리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봤니? 그 얘기 들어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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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예배를 위해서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네.
지금 이 시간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할 때마다 내 영혼 살아나고 말씀의 빛을 내게 비추어 주시네. 상한 마음 고쳐 높게 하시고 증인 되게 하시네. 예배드릴 때 생명의 빛을 내게 비춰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네. 새 힘을 내주시네.
네, 사도신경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달란트를 찾아요.
달란트를 찾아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달란트란 무엇이에요? 달란트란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거. 모든 렘넌트가 있지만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다 달라요. 어떤 친구들은 힘이 세. 그 힘으로 뭐 하라는 거야? 사람 돕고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어떤 친구들은 공부를 잘해. 똑똑해. 뭐 하라는 걸까요? 그 똑똑한 걸로 사람들을 살리고 복음 나눠주라고. 자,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뭘까요? 그걸 어떻게 찾아요? 오늘 말씀으로 기도로 찾아요. 하나님은 교회에서 다 준비해 두셨어요. 말씀과 기도와 함께하는 모임 속에서 달란트를 찾아 앞으로 나의 업을, 학업을 삼백 퍼센트 만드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는 시간, 영적 서밋. 하나님이 내게 주신 달란트 찾아 기능 서밋. 세계복음화하는 문화 서밋.
자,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나오는 복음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하게 한대요. 우리를 능력 갖추는 사람으로 만든대요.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세계 살릴 달란트를 주십니다. 자, 이스라엘이 복음을 놓치고 기도를 놓치고 전도를 놓치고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벨론 왕이 사로잡아갔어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렘넌트들이 있었어. 어떤 말씀 붙잡았을까? 자, 따라서 해보자. 렘넌트.
렘넌트.
렘넌트는 뭐냐? 어디서든지 복음 가진 남은 자. 우린 렘넌트구나. 또 렘넌트는 어떤 사람이야? 복음 가지고 여행 가는 순례자. 렘넌트는 어떤 사람이야? 복음으로 세계를 이길 정복자. 이걸 이사야 선지자님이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황폐하게 져도 이 땅에 거룩한 씨 그루터기는 남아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꼭 붙잡은 진짜 진짜 렘넌트들이 있었어. 우리는 그루터기야. 우리는 거룩한 씨 렘넌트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행복해지고 답을 가졌어요. 어떤 말씀? 자, 따라서 해보자. 임마누엘.
임마누엘.
자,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참된 왕으로 사단을 거꾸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재앙을 이기신 참 제사장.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는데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 자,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친구들이 이 그리스도로 완전히 내 마음의 주인으로 딱 모시고 망대를 만들었어. 우리는 Remnant, 우리는 임마누엘로 세계를 정복한다. 오늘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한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빛을 비춘다. 그리스도로 답을 가진 렘넌트들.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먹고 마시고 노는 축제만 좋아해. 어? 근데 렘넌트들은 달랐어요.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축제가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감사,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능력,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인도 누리는 거야. 하나님이 진짜 주신 축제는 뭐야? 세절기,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지금 누리자. 우리는 이렇게 먹고 마시는 거 안 해. 기도로 누리는 거야. 예배로 누리는 거야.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예배에 기도에 영적 서밋 됐어. 나는 예배 그냥 안 드릴 거야. 최고로 예배 드릴 거야. 나는 기도 그냥 안 해. 기도를 아침 낮밤 삼백 퍼센트로 할 거야. 나는 아침 낮밤도 아니야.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거야. 나는 눈 뜨자마자 잠잘 때까지 계속 생각으로 기도할 거야. 이런 렘넌트도 일어난 거예요. 우리는 뜻을 정하자. 여기서 하나님의 증거를 나타내보자. 바벨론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현장, 세계 살려보자. 우리 같이 기도하자. 예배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셔버린 거예요. 어떤 달란트? 다니엘과 세 친구는 열 배의 지혜를 받게 됐어요. 다른 사람들은 한 시간 공부해야 되는데 이 렘넌트들은 십 분만 공부해도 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위에서 주신 권능과 지혜. 이야, 다니엘과 세 친구만큼 똑똑한 사람이 없구나. 이 사람들에게 높은 자리를 줘라. 어느 날이었어요? 왕이 나쁜 꿈을 꿔갖고 밤에 잠을 못 자고 막 무서워서 벌벌벌벌 떠는 거야. 야, 나 이상한 꿈 꿨어. 무서워. 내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을 데려와라. 근데 아무도 못 가는 거예요. 아무도 해석을 못해. 왕이요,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 아무도 없어. 그러면 너희들 다 죽인다. 왕이 영적 병에 걸려서 사람들 막 죽이려고 그랬어. 근데 그때였어요. 누가 했었을까?
어, 다니엘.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가진 다니엘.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했어요. 다니엘이 가진 오직 뭐예요? 기도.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거든. 하나님께 물어보면 돼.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돼. 하나님이 다 알려주셔. 하나님, 왕의 꿈을 해석하고 사람 살릴 수 있도록 보여주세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모든 걸 보여주셨습니다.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그것은 하나님이 앞으로 보여주실 미래를 말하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그리스도를 믿고 이 바벨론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왕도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당당하게 말한 거예요. 왕이 마음이 편안해졌어. 다니엘, 너의 하나님은 정말 멋지구나. 지금부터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해라. 다니엘은 그때부터 바벨론과 세계를 정복하고 복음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답니다. 자, 오늘 다니엘 얘기 들었죠? 다니엘은 뭘로 시작했어요? 처음에 말씀으로, 렘난트. 그 다음에 무엇으로 시작했어요? 그리스도로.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 다니엘은 또 무엇으로 시작했어요? 네, 하나님 주신 진짜 세절기의 축복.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다니엘은 예배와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아무도 할 수 없는 달란트를 주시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주셨죠. 자, 우리도 시작해요. 여기 어디예요? 어, 여기 선교교실. 자, 여기서 뭐 하냐면 말씀을 배우는 시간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꼭꼭 심는 거야. 우리 선교교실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그리스도를 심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 주셨다니까요. 이미. 여기는 어디예요? 사무엘 학교. 사무엘 학교에서는 뭐 하는 곳이야? 말씀과 그리스도를 가지고 사무엘 학교에서, 안 넘어가네요. 네, 넘겨주세요. 여기서 바로 세절기의 축복을 진짜 누리는 거야. 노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축복, 보좌의 능력, 성령 충만 받는 시간. 놀면서도 세절기 누릴 수 있어요. 또 넘겨주세요. 여기서 바로 진짜 예배와 기도를 배우는 시간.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이 교회를 다 주신 거예요. 네.
자, 넘겨주세요. 자, 여기는 어디예요? 어, 여기 토요학교. 우리 교회에서 하는 토요학교도 있고 우리 지역에서 하는 토요학교도 있죠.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토요학교에서 뭐 하는 시간이야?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는 시간. 오직 나에게만 주신 거, 영적 의사, 영적 대언가 찾는 시간. 유일성, 다른 사람 못하는 거를 배우는 시간. 세계복음화의 꿈을 찾는 시간. 재창조, 뭐예요? 전 세계 앞에 빛을 비추는 시간. 이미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달란트 찾을 수 있도록 시스템을 다 주셨어요. 선교교실과 사무엘학교, 토요학교 누리면서 우리 진짜 나의 것을 찾고 삼백 퍼센트 만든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넘겨주세요. 자, 지금부터 해야 될 게 있어. 뭐예요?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저는요, 이런 거 다 못하는데요? 괜찮아요. 그래서 다 못하는 렘넌트도 달란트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최고의 것을 더 주셨습니다. 뭐예요? 자, 따라서 해보자. 서밋 타임. 하나님이 나에게 그래, 너는 아직 다른 건 못 누려도 서밋 타임은 누릴 수 있다. 혼자서 기도할 수 있다. 하나님은 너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 하시면서 서밋 타임을 주셨는데, 다음, 그러면서 망대를 먼저 세워요. 다음, 하나님 주신 여정을 가요. 다음, 세계복음화의 이정표를 남길 축복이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지금부터 우리 다시 시작하는 거야. 알았지? 어, 지금까지는 내가 도전을 하지 못했어. 그러나 이제 하나님 말씀이 나왔으니까 서밋 타임부터 제대로, 그리고 말씀과 그리스도를 꼭꼭 씹는 것부터, 그리고 하나님 주신 놀이와 예배로 달란트를 찾고 하나님이신 세계복음화를 향해 준비하는 렘넌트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넘겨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따라서 해주세요. 구원하시고 함께하시며 능력 주시는
구원하시고 함께 하시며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말씀과 그리스도, 새절기와 예배로 달란트를 찾게 해주세요.
말씀과 그리스도, 새 절기와 예배로 달란트를 찾게 해주세요.
현장과 미래 살릴 준비되어 전 세계에 빛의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현장과 미래 살릴 준비되어 전 세계에 빛의 망대를 세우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께서 헌금기도 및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계복음화를 위해 주신 달란트, 하나님 주신 예배와 시스템 속에서 찾아낼 수밖에 없는 우리 렘넌트를 축복해 주세요. 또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고 빛의 경제가 되어 세계복음화하는 곳에 쓰여지게 해주세요. 드린 가정에 보좌의 능력과 오력으로 충만히 역사해 주세요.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주신 나의 업을 삼백 퍼센트로 만드는 예배와 흐름 속에 있는 렘넌트들과 가정과 전도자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